경상남도 의회 정규헌 의원은 이십일 일 도의회 대회실에서 경상남도 건강도시 기본 조례 제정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최근 이상기후 현상으로 신종 바이러스 및 감염병 발생, 고령화로 인한 노인 빈곤 및 경기 침체 등으로 국민 삶의 질이 전반적으로 하락하고 있어 물리적, 사회적 환경 개선을 위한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라고 하고 매 이 년마다 상을 주고 있습니다. 많은 용어가 생겨나면은 그 콜레라 때문에 보건 공무원도 보건이라는 용어가 생겨났고 위생도 마찬가지.
건강도시는 단순히 질병을 예방하는 것을 넘어 시민 모두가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번 토론회는 도시의 주거, 교통 등의 물리적 환경과 직업, 교육 등의 사회적 환경을 개선해 경남도민의 건강 수준 향상 및 건강 친화적 여건 조성을 위한 다양한 의견을 듣고자 마련한 자리입니다.
박성주 과장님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먼저 그 나머지 시군에서는 보건소에서 이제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그런 예산도 쏟아질 것이고, 요거를 제가 지금은 한 오십 도 이상 가입되어 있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창원시가 어,
토론회는 도의원, 학계 전문가, 경남도 및 글로컬 건강도시 경남연구원 관계자와 일반 도민 등을 초청해 진행됐으며 도의회 유튜브
또 기획이라든지 또 예산들이
어제 보도자료에도 지금 이제 그 밀양하고 창녕 사이에 고속도로가 이제 연말에 개통이 되고
채널을 통해 실시간으로 중계됐습니다. 박혜미 경상남도 공공보건의료지원단 주임연구원은 건강도시로 나아가기 위한 경상남도 기본계획 수립의 필요성에 대한 주제 발표에서 건강도시 기본
함양같이 오지에 사시는 분들이 건강수명이 육십이 세다.
이런 우리 경상남도 자체의 현황들을 충분히 잘 파악하여 가지고 경상남도 자체가 지금 건강 수준이 향상될 수 있도록
조례가 타 시도에서 제정, 시행되고 있으며 경상남도 또한 흐름에 발맞추어 조례 제정을 통해 도민의 건강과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하고 있다고 발표한 후 건강도시의 조건 및 성과를 담을 지표를 제시하고
두려워할 필요 없는 게 명박들의 그 만들어진
되어야지, 그리고 이행력을 가질 수 있도록 수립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말씀드린 프로파일이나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약자 도민 지표라고 산출이 지금 현재 경상남도도 지금 타 시도와 맞춰 발맞춰 가지고 조례 제정을 통해서 도민의 건강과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하고 있습니다.
민주적인 주민참여 체계를 통한 다부문적 공공정책 수립 기반에 대한 필요성을 제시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저희 경상남도 공공보건의료 지원단의 비전과도 동일한 일맥상통하는 부분이고요. 조례에서는 이제 말씀 주셨다시피 이제 건강도시를 구현하기 위해서 물리적, 사회적 환경 개선을 위한 실행적 전략 마련을 위해서 기본계획을 삼 년마다 수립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에는 그런 말씀드렸다시피 프로파일 등의 지역사회 현황 분석에 기반하여서 전략과 목표, 그리고 세부 사업, 세부 사업, 그리고 이런 사업들이 잘 수행될 수 있는 모니터링과 평가까지 포함하여서 구체적으로 작성하여서 이행력을 높일 수 있도록 수립하여야 합니다.
또 경남도 이제 경남이 가입하게 되면 기존에 가입했던 그런 문제들이 되풀이되지 않을까 걱정스럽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허목 김해시 보건소장은 경상남도 건강도시 조례 제정으로 건강수준 높이기에 대한 발표에서 건강도시 조성을 위해 예산이나 정책적으로 충분히 뒷받침될 수 있어야 하며 시군구 건강도시와도 연대할 필요가 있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이 부분이 좀 반영이 돼야 된다. 그리고 지역마다 어, 정확한 이해력이 좀 있어야 되고 앞으로 또 어,
왜냐하면 전문 인력이 배치가 된다든지 우리 아까 공공의료 지원단도 있지만 그런 지원을 통해서 누가 정권이 바뀌고 지, 지사가 누가 되든 시장이 누가 되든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정책이 될 수 있도록 그런 뒷받침이 되지 않으면 또 건강도시 이제 경남이 가입하게 되면 기존에 가입했던 그런 문제들이 되풀이되지 않을까 걱정스럽다 말씀을 드린 거고.
어, 비켜나갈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정규헌 의원이 좌장을 맡아 진행했고 고광욱 고신대학교 의과대학 교수, 허우복 김해시
그래서 있어야 되고 앞으로 또 어,
내려와 보면 또 많이 얻어먹어요.
보건소장, 박성규 경상남도 보건행정과장, 김남경 글로컬 건강도시 경남연구원장, 이상률 글로컬 건강도시 경남연구원 이사가 참여해 경상남도 건강도시 조성을 위한 조례 제정 방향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주 칭찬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와 마찬가지로 길이면 가야 됩니다. 그런데 건강도시 우리가 가야 될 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고의 거지가
사람이 살고 있는 도시, 직장, 학교, 터전에서, 이 생활의 터전에서 건강을 보호하고 정진을 통해서 삶의 질과 건강의 어, 개선을 도모하는 것을 건강도시라고 하겠고, 그래서 이렇게 건강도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모든 행정의 부서가 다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개인이 변하려면 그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어떤 가족, 직장, 친구, 그리고 그 사람이 살고 있는 생활 여건과 환경까지 해서 이게 좀 층을 세보면은 네 개 층에 열두 개로 되어 있는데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만든 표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건강 수준을, 그럼 경남이 지금 건강 수준이 육십세 살, 네 살, 강남 수준으로 한 일곱 살이 넘어 올라가려면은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종합적인 어떤 기본 계획을 세워야 되지 않겠는가.
이 부분이 좀 반영이 돼야 된다.
정규헌 의원은 마무리 발언에서 경상남도 건강도시 구현을 위한 물리적, 사회적 환경 개선을 위해 힘쓰고
그리고 지역마다 어, 정확한 도의 이제 과장님하고 이야기됐던 부분은 일단
인으로 참석해 주신 이성희 글로컬 건강도시연구원 사무총장님께서 축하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도민 누구나 어디서나 언제든 건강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는 기반 마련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토론회를 통해 건강한 도시를 어떻게 오늘 심은 작은 씨앗이 머지않아 큰 나무로 자라나서 우리 경상남도가 건강한 도시로 만들어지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경상남도 건강도시 기본조례 제정 토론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편 이날 열린 토론회는 시민 이백여 명이 참석하는 등 건강도시 환경 조성을 위한 다양한 의견들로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뉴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